시월 십팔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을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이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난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아멘. 오바댜가 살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악한 세력 아합이 다스리는 왕궁에 아합의 총애를 받는 국내 대신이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오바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바댜를 읽을 때 사악한 세상에 기독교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이 오바댜는 아합의 총애를 받으면서 선지자를 구조하였습니다.
오바댜는 아합의 왕궁에서 최선으로 자기가 맡은 일을 잘 해냈습니다. 아합은 오바댜를 좋아하였습니다. 물을 찾기 위해서 떠날 때 오바댜를 대동하였습니다. 아합의 총애를 받았지만 아합이 대적하는 여호와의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으로 나누어서 그들을 숨겨서 먹여 살렸습니다. 오바댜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구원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이런 일은 포로기 시대에 또 한 명의 하나님의 사람이 이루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에 포로로 잡혀갔을 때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바, 어, 이 바벨론은 악한 제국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남유다를 멸망시킨 하나님의 원수의 나라죠. 그 나라에서 총애받는 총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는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했죠. 바빌론이 다니엘로 인하여서 강성하고 백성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악한 제국이라도 그 권력을 주신 분은 하나님인 줄 알고 그 나라에서 그 나라의 평화와 발전이 있도록 힘을 쓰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충성되고 하나님의 뜻이 바벨론에 나타나는 일에 헌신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과 하나님 뜻이 배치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따랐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 나라의 총리로 있었던 것입니다. 둘째, 오바댜는 엘리야의 지시를 따르면서도 자기의 생명을 보장되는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길에서 만난 엘리야로부터 아합의 대면을 요청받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알렸다가 자기의 목숨이 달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바댜는 내가 하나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엘리야가 오바댜를 통하지 않고도 아합과 자신이 대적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할 때 지혜로움이 필요합니다. 오바댜는 왕의 총애를 받으면서도 주께서 주신 자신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고 어, 있었습니다. 엘리야로 인해서 이 일을 하지 못하도록 지혜로운 처신을 엘리야에게 부탁한 것입니다. 또한 엘리야가 아합과 대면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죠. 우리가 희생되지 않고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지혜로운 그러한 방법을 우리가 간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에 대한 사명, 형제에 대한 사명, 직장과 일에 대한 사명, 그 사명을 잊지 않고 주께서 주신 그 일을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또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분명히 또 알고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야말로 악한 세대에 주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바댜를 통하여서 우리가 악한 세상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 깨닫게 합니다. 지혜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붙잡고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일들을 또 잘 감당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또 영혼을 사랑하는, 또 영혼을 주님으로 인도하는 일에 아버지여 우리가 사명을 갖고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시월 이십이일 하나님 정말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그러한 뜻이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